꼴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다항식이 있을 때는 가장 큰 차수를 묶어줘야 돼. n의 세제곱을 묶어줘. n의 세제곱을. 그럼 얘가 어떻게 돼? limit n이 무한대에 n 세제곱을 이렇게 묶는 거야. 그럼 여기 뭐야? n 세제곱분의 오. 얘는 뭐냐? n분의 삼. 얘는 뭐야? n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오. 이렇게 정리하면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얘가 되잖아. 그죠? 자, 여기에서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 값이 뭐가 돼? 얘는 무한대가 되는 거야. 무한대. 그러면서 이 값이 뭐야? 다 영인 걸 알 수 있겠네. 그죠? 영인 걸 알 수 있어. 어? 영이 아닌 텐데 어디가 잘못됐나? 아, 여기가 잘못됐네. 여기가 뭐죠? n세제곱으로 묶으니까 뭐죠 이게? 마이너스 이만 남겠지. 마이너스 이야? 플러스 이야? 어, 마이너스 이 맞네. 마이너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만 남아. 그럼 마이너스 이가 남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결국은 마이너스 이 무한대인데 마이너스 이는 의미가 없죠? 결국 뭐다? 음의 무한대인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극한값 찾는 방법 알아야 돼요. 이 번을 보면 이 번을 보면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다시 보면 limit n이 무한대일 때 루트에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n 이렇게 됐어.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얘는 유리화를 시켜줘야 돼. 유리화. 분모가, 분모 유리화? No. 분자를 유리화하는 거야. 분자를. 분자를 유리화 시켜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여기다가 플러스 값을 곱해줘야 돼. 플러스 값. 어떻게? 루트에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n 이렇게. 루트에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n 이렇게 플러스 값을 곱해줘야 돼. 플러스 값을. 이렇게 플러스 값을 곱하면 분자는 뭐가 되냐? 분자는 a제곱 플러스 합차 공식이니까 루트가 없어지죠. 루트에 n제곱 플러스 이엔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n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n제곱 플러스 이엔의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분자는 이엔만 남지. 그래서 다시 쓰면 limit n의 무한대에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의 플러스 n에다가 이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여기에서 하나만 다시 해줘야 돼. 그러니까 다시 해보면 첫 번째 여기에서는 뭐 한다? 첫 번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을 유리화시킨다. 유리화시켜라. 이게 첫 번째야. 두 번째 여기서 다시 풀어줘야 돼. 두 번째. 여기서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그래서 분모의 최고차항 n을 다시 또 한 번 나눠주는 거예요. n을 이렇게. n을 이렇게 나눠줘야 돼. 이 두, 두 번의 과정을 거쳐야 돼, 이게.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일 때 n, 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제곱으로 나눠지잖아. 그지? 그래서 일 플러스 n분의 이가 되고, 밖에 땐 n이 그대로 나눠지니까 일이 되겠지? 이가 되겠지? n이 무한대니까 이가 뭐야? 영이죠? 그래서 뭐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답이 일이잖아. 그래서 일로 수렴하는 거야. 이 값이 뭐로 수렴한다? 일로 수렴한다. 이 말이야. 이 값이 일로 수렴한다. 일로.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삼 번 볼까? 삼 번? 삼 번도 마찬가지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분모를 어떻게 해야 돼? 유리화를 시켜줘야겠죠? 그지? 자, limit n이 무한대에 루트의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분의 일이야. 여기서 유리화를 시켜줘야 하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하는 거야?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값을 곱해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곱해줘야 돼. 그럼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루트가 없어지겠죠? 그지? 그래서 뭐가 돼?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n으로 바뀌어야겠지? 그지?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일 때 분모는 뭐가 돼? n이 되는 거야. 분자는 n제곱 플러스 n에 플러스 n이 되겠지? 그지? 첫 번째에 여기서 뭐를 해준다? 첫 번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 유리화를 해줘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해줘야 돼? 여기서 여기서 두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의 분모의 최고차항을 분모 분자에 나눠줘야 돼. 이 두 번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거지. 여기에서 분모의 최고차항이 n을 나눠주는 거야. n을 이렇게. n을 똑같이 이렇게 나눠줘. 그래서 뭐가 돼? limit n이 무한대일 때 분모는 몇이야? 일이 되겠죠? 분자는 이 안으로 들어갈 때는 뭐야? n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야. n제곱.
밖에 있을 때 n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이게 무한대니까 얘가 무한대분의 상수는 영이 되고 일분의 이, 이가 바로 극한값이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삼 번의 극한값은 이로 수렴을 하는 거야. 이로 수렴을 해. 이로 수렴을 한다. 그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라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분모의 최고차항을 분모 분자에다 나눈다. 다시 말하면 극한값을 구할 때 우리가 극한값을 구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 그 없는 부분을 구하는 방법이야. 그럼 구할 수 있도록 식을 변형을 시켜줘야 돼. 그 변형을 시키는 방법이야, 얘가. 알았지? 자, 삼 번까지만 한 문제별로 풀어본다, 지금까지만.